저거 오른쪽 위에.
어때?
깃털 같구만.
웃고 있어?
응, 당연하지.
저 버리는 거야? <laughs> 아, 편하다. 아우고, 편하다. 아, 편하다. 자기야, 행복해? 나 내려가잖아.
자기가 <laughs> 내려가는 거지. 내가.
자기야, 행복해? <laughs> 어, 자기야, 나는 안고 싶다고 안 했는데. 무슨 일이야?
아,
아, 안고 싶다고 한 적이 없는데.
아, 그래? 아, 안고 싶은 줄 알았지.
아, 안고 싶다고 한 적 없는데. 무슨 일이고.
오, 쟤네 비행한다. 오, 제발 여기까지 오지 마라.
뭐 하는 거야?
먹이 던졌나? 신기해.
응.
어떻게?